가라 사과할게. 가라야 사과할게.
저, 저리가 맞지 않아.
사랑해.
나 뒤끝 굉장히 길어.
사랑해.
사랑, 사랑, 사랑이 이렇게 참 쉽네. 사랑 따위 믿지 않아.
아, 웃겨 진짜.
난 지금 연인 하나 추가했다.
뭐하냐.
내 마음을 받아줘.
오케이.
음.
알았어.
음. 오!
어이씨, 깜짝이야.
오, 오지마.
오면 쏠 거야. 오면 쏠 거야.
어머, 오면 뭘 쏴, 뭘 쏴. 사람들. 아, 뭐야, 이거 못 지나가네. 아.
아, 뭐야.
나 설거지하러 왔어.
나, 나, 나 설거지 해야 되는데?
야,
어머, 뭐야, 왜 누른 거야?
뭐야 뭐야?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이거 이거 아니요 아니요.
설거지하고 있었어.
제가 빈추님이랑 구사삼이랑 같이 올라가는 걸 봤거든요.
어.
네.
그런데요, 빈추님이 죽었다고 떴어요.
어?
네.
어디서?
이게 무슨 말일까요, 구사삼님?
나는, 나는 총총이랑 같이 방금까지 설거지하고 있었는데?
근데 구사삼 나랑 설거지하고 있었어. 어,
빈추 구사삼
혹시
위치는 내가 봤어.
근데
전기실.
너가, 너가 죽이고 지금, 지금 나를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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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위치 나 봤어.
몰아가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나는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전기실, 전기실.
어. 나는 총총이랑 방금까지 같이 있었고,
숑숑 나 아까 밑에서 봤잖아.
저, 저도 동덕님이 같이 가는 거 보긴 했어요.
나
빈추님이랑.
응.
음.
근데 내가 같이 있다가 구사삼이랑 빈추랑 같이 위로 올라갔고 나는 밑에 갔었어.
그거는 처음이야. 처음이었고, 어쨌거나 나는 방금까지 총총이랑 같이 있었거든?
어, 우리 같이
근데 내가 내려온 지 얼마 안
그리고 한 명 더 있었어.
설거지.
돼가지고
아닌 거 아니야?
내 옆에.
죽었다니까?
음,
응.
내가 내려온 지 얼마 안 돼서 죽었어.
구사삼이랑 동덕이랑 둘 다 아닌 거 아닐까?
어? 나, 나 구사삼 위로 올라가는 거 본, 봤는데.
나는 밑에
근데 나 아까
밑에서.
있었다니까?
숑숑이랑 뚱땅은 밑에 있는 거 봤거든?
야, 이거 그건 그거 같은데?
어, 우리 같이 설거지했음.
뭐.
응?
너네 둘이 연인 아니야?
어, 네. 갤럭시랑 동덕이랑 누구 누구랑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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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연인이면 둘 다 죽어야지.
동덕이가
어?
생각에
나, 나 아닌데? 어?
나, 나 일단 구사삼인 것 같아, 얘들아.
아, 나는 나는 동덕이 할래, 쟤. <laughs>
저는
나, 나 구사삼이야.
나도
동덕님 같아요, 저도.
나 구사삼이야.
지금
어?
나 구사삼이야, 진짜 얘들아.
연인인가?
믿어, 믿어, 믿어.
캐나다 거위 아니야?
구사삼이야.
연인이지, 너.
아니야, 아니야.
사실은 나였어.
연인, 나 연인 아닌데?
연인이면 둘이 죽어야지.
나 연인
사실은
바이바이.
아닌데?
나였어.
어, 쫓겨났다.
뭐야?
어, 아니라는데?
헐.
어?
난리 났네.
아니, 그럼 왜 왜 나를 몰아간 거야? 오, my God.
헐.
뭐야?
어디서 발견했어?
아,
벌써 죽여.
어, 뭐야?
이렇게 킬 난 거는 더블 킬, 아니다, 동덕이는 보낸 거고.
어?
둘이 같이
아, 그, 아,
원희가 죽은 거네. 근데 이렇게 빨리 된다고?
그 잘못 잘못 쏜 거 아니야?
킬 쿨이 언제야?
캐나다 고래야?
두 명 아니야.
캐나다 확률도 있는 것 같다.
원, 원이가 캐나다인가?
너무, 너무 빨리 됐는데.
어, 맵이 안 보여.
어?
나 복도에 있었는데 복도에서 그 원희를 봤어.
시간 지나면 안,
나 막 그, 막 그 침대가 있는
복도?
복도에서 살아있는 원희를 봤어?
데서, 아니, 원희가 죽어서 내가 신고했잖아.
어, <laughs>
근데 캐나다 거위일 수도 있지.
음.
어, 그러니까.
너무 빨리 됐는데.
어.
우리가 젠되고 너무 빨리 죽었잖아.
아, 그니까 나도 놀라워.
맞아. 어?
뭐가 놀라워.
이거 그 장의사 있어?
아니, 너무 이렇게 빨리 죽었다는 게.
직업 중에?
아니, 장의사는 안 넣었어.
장의사가 뭐야?
안 나왔어.
어?
아, 그러면
음.
어, 장의사?
시체 봐도 모르겠네. 내가 직업이 뭐뭐 있는지를 몰라서.
어, 이거
시간이 없.
근데 오리는 몇 개야?
어떡해?
건, 건띠.
어떻게? 우리, 우리 두 명.
나는
개야?
어떻게 건너뛰기?
일단, 일단 건너뛰.
아니야. 여기서 잘못되면은 끝나긴 하는데 나는 숑숑
어?
아, 진짜?
같은 느낌.
너, 너 그러면 안 돼.
너무 빨리 죽었는데.
어어.
나, 어, 어,
감옥,
어?
감옥?
감옥, 감옥.
어?
<laughs>
나 갇혔어.
야, 나 면회 갈게. 알을 두 차례나 유기함.
그래.
누구지?
오지 마.
소리가 왜 달라? 어, 깜짝이야. 도망쳐. 봄. 아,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셋이 같이 다니면 안 되나? 오씨.
어,
헐. 어디예요?
엔진, 엔진실에서 봤어요. 근데 일단 구사삼님은 저랑 같이 있었어요.
엔진실? 헐.
헐.
저는 그거 접시 닦고 있었는데. 접시.
갤럭시.
저는 샤워실.
식당, 식당 쪽인데, 저는.
쟨 왜 말을 안 해?
근데 도리, 도리님은 왜 말씀이,
군기반장 먹었나?
이거
말씀이,
보리님?
어, 마지막으로 파란색이랑 갈색이랑 셋이 있었는데 빨간색까지 해서 넷이 있었 빨간색은 검은색이랑 라고 하면 저는 미션하고 있었고 아니요, 갈색이
그럼, 그럼 총총, 총총님이에요?
저, 저 여- 갈색이 의심된다잖아요.
의심.
저 아니거든요.
같이 있었는데.
저 샤워실인데.
갈색은 근데 저랑 같이 있었는데.
그럼 둘 아니야?
응?
<clears throat> 아, 아 저는 미션 중이었고 당황하는 거 보니까
도리님인가?
어떡하죠?
갈색이 맞는 것
저 아니, 저
아,
잠깐만, 누구, 누구, 누구?
영매, 영매사인데?
근데 갈색은,
나 아닌데?
아, 이거 연인 하니까 너무.
헐. 뭐야?
헐.
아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너무 무섭다. 예.
아, 뭐야.
아, 일세네.
<laughs>
와,
뭐야?
이거 봐.
연인이었어?
그니까.
연인이었어. 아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직업을 바꿔야겠다.
연인 너무 어렵다.
그니까 이거 사실상 우리가 세 명이어가지고,
연인 거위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우리가 셋이야?
오리를 한, 한 명을 빼고
어,
근데, 영매,
송골매를 추가하자.
갑니다.
인춘님 hi?
어머, 내가 이걸 넣었나? 오, 왜,
아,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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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요?
<laughs> 제가
왜?
왜, 왜, 왜?
갤럭시님이랑 같이 소환이 됐어요.
네.
그런데 말이죠. 갤럭시님이 태어나시면서, 아, 연인이다.
음.
아, 정말.
너무한데, 이건.
바이바이.
와, 아련해. 드라마 같아.
아, 연인이다. 아련.
아,
그 상대가 누굴까?
아, 네, 고해성사.
아, 기대된다, 이 드라마.
네, 고해성사 끝에 제가 친히 눌렀고요.
아니, 아니, 연인이라고 떴는데 상대가 같이 누군지는 안 나와가지고.
음.
네, 일단은
음.
약간
유가 죽으시면요. 다른 인포가 죽어요. <laughs>
아,
펜, 펜팔 같은
안녕.
아,
감성이네요, 이거.
야, 이 판 끝나겠는데?
그대로 트롤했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 판 끝났다. 끝났다. 새로 하자.
아우, 죄송해요.
야.
아니, 뭐 그대로 해도 되지.
아니야, 아니야. 인포 한 명이잖아.
아,
응,
근데, 그니까,
그럼 죽어?
그치.
인포의 연인이니까 두 명 아니야?
아니, 인포, 인포랑 연인이랑
아니야, 꼭 그렇게 고정은 아니야.
아, 진짜?
둘이 한 쌍이니까.
아니야, 무조건 아니야.
아니야?
거위랑 오리 한 쌍 아니야, 무조건?
그러네. 같이 안 날라갔는데?
뭐야? 어,
어, 이 사람들 작당 모의하는 거 제가 다 보고 있어요.
어, 뭐지? 어,
아,
어,
너 왜 있어? 너 저리 가. 아, 여기 또 있다.
나도.
사람 너무 많은데? 사람 너무 많은데?
나 미, 그 비둘기 빼서 상관없을걸?
아, 그래?
너 뭐야?
뭐이고?
나 미션 하나 남았어. 아, 이거 저쪽이 수상한데?
어.
수상한데?
뭔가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초록 초록이가 누구였지?
동덕이?
아 그래, 동덕이랑 도리님 중에 한 명일 것 같아. 뭐야, 여기 못 가는 거야?
불 꺼졌는데? 이거 누구 나오는지 보자. 바라도리.
어, 너 나 다 나왔는데?
나 미션 하나 남았는데?
가자.
그래.
아, 베개 펴기 미션이야?
나도, 나도, 나도. 나 베개 다 폈어.
그거 어떻게 하는? 아, 나 그거 아니야. 나 베개 아니야.
뭐야. 이거 뭉쳐 다니죠?
나 몰라.
<laughs> 나, 나 미션 다 했는데?
어, 나,
내가 같이 가줄게. 내가 봐줄게.
나 그리고 하나 더 남았어. 나 폐기물 정리하기.
그래.
어어어.
됐다. 끝. 나 끝.
응, 나도 다 했어.
미션 끝.
나도 다 했어. 바라 몇 개 남았어, 미션.
나 좀 많이 남았어.
어어어.
너 끝났다며. 우리 집 보러 다니자.
아니, 뭔가 의심스러워.
오!
어.
어.
어. 나 너의 발만 보고 간다.
그래.
너의 발, 너의 발. 여-
오. 누가 안 죽었을까?
저도요. 같이 다녀요.
그래요. 나 미션 다 했어요?
너,
나 다 했는데.
네.
이거 뭉쳐 다니자, 세 명이서.
나도, 나도.
<laughs> 이거 바라, 바라 동덕이 좀 수상한데? 아닌가? 우리 어디로 가? <laughs> 우리, 우리 다 한 바퀴 돌아보자.
놀고 있어.
두 분이서 계속 같이 다녔어요?
네, 계속 같이 다녔어. 미션 계속 봐주고. 쫓아가, 쫓아가.
추격전이다.
<laughs> 쫓아가, 쫓아가. 야, 얘 미션 안 한다. 얘 뭐야. 오, 쟤 문 잠갔어.
비둘기 아니에요? 비둘기?
방금 문 닫혔어, 문 닫았어,
비둘기 아니에요?
아, 근데 비둘기 뺐을걸요?
문 닫았어.
어어어어어.
아.
쫓아가, 쫓아가. 이거 쪽수로 밀어붙여, 쪽수로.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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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왜 와, 왜 와, 왜 와, 왜 와,
어어 어어어어.
어, 진짜 미션 안 하시는데.
왜 와. 나 다 했어, 나 다 했어, 나 다 했어.
어, 쫓아, 쫓아가, 쫓아가.
나 다 했다고. 도리님인 것 같단 말이야. 아까 전부터 스텝이 이상해.
우린 맞아요.
내가 한번 죽여볼까?
스텝이 좀 이상하긴 했어.
나 죽일 수 있는데.
어, 죽여봐, 죽여봐. 재밌겠다.
<laughs>
빨리, 빨리 죽여봐. 재밌겠다. 어? 뭐야. 아니, 이거 어쩌라고. 어? 이거 어떡해? 이거 뭐야? 이거 넙니까? 아니, 뭐 이런 어이없는 경우가 다 있지?
뭐야?
와우.
와, 다 죽었네?
아니, 숑숑이랑 뚱땅이랑 같이 죽었어.
응.
내 눈앞에서.
어, 그러면은 한 명이 연인인 것 같다.
보안관인가 보다.
아, 보안관인가?
어?
그러니까 보안, 그 숑숑이 그 도리를 죽이라고 내가
아, 숑숑이 자기 칼직이랬어.
저렇게 커플이라고?
부추겼거든?
맞아, 숑숑이 자기 칼직이라고 했어.
그 맞아. 그 보안관이라 해가지고 <laughs> 내가 도리 죽여보라고 했는데 갑자기 숑숑이랑 뚱땅이 쓱싹 썰렸어.
응.
어. <laughs>
그래서 나는 당황 타고 있었고 <laughs> 도리가 다시 위로 올라왔어.
와, 근데 원이랑 갤럭시 둘 다 죽었네?
숑숑한테 도리를 죽여보라고 했는데
<laughs>
갑자기.
뚱땅이 숑숑을 썰었다고?
아, 그건 그건 모르겠는데 둘이 동시에 갑자기 더블 킬이 되면서 내 눈앞에서 죽었어.
아, 그럼 일단 한 명은 impostor가 죽인 거잖아요?
응, 뚱땅이 보안관이고
어.
어,
잘못해서 숑숑을 썰었는데 둘 다 터진 경우거나
음.
안 되거나.
아, 그럼 좋구나.
어, 아니면은 숑숑이 도리를 찌를라 했는데 숑숑이 뚱땅을 찔렀거나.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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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뚱땅을 찔러버린 거지.
일, 일단 건디할게요.
하, 뭐냐 이게.
왠지 구사삼일 것 같지, 왜.
다고사인데, 이건.
<laughs>
난 아니에요. 저는 유명인입니다.
왜 부추겼을까?
근데 도리님이 왜 신호를 울렸지?
그, 그 도리가 위에서 올라왔고,
어?
어.
음, 나는 이제 어, 뭐지? 왜, 왜 죽었지?
잠깐 이상한다, 뭔가.
쎄하다 쎄해.
왜 둘 다 죽었지?
이상하다, 이상하,
이러고 있었어.
이상하다. 다시 올려.
어.
어허, 어허, 이거 미션 안 한 사람 있나?
오지 마. 어.
나 미션 다 했는데 안 한 사람?
다 했고요. 저, 저 미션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님 뭔데요? 님 뭔데요?
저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아니, 다 했다니까.
님 뭔데요?
<laughs> 아, 물어봤잖아요. 다 했냐고.
아니, 님이 뭐냐고요?
어? 아, 저요? 아, 저 보여드릴게요. 아,
님 뭔데? 벤트, 벤트?
뭐야 뭐야.
어, 어? 아, 벤트가 없네요.
벤트.
확인이 안 되겠다. 아, 아쉽다.
어, 이거 수상해, 수상해, 수상해.
아, 저,
와 벤트.
이거, 이거 모여다녀, 모여다녀. <laughs> 어차피 이거 비둘기 없어,
어, 쪽,
비둘기 없어?
모여다녀.
모여다녀?
저, 저희 미션 거의 다 끝났거든요.
도리 뭐 남았는데요?
쪽수에 장사 없다고.
뭐 앞장서요, 앞장서. 쫓아가 줄게. 나 다 했어, 미션.
아, 그럼 바라님도 다 끝나실 거죠?
야야.
아, 나머지 두 명, <laughs> 두 명 찾아와서 똑같이 하면 되겠다. 오케이.
이거 아마 봐도 바라가 그거 같은데?
어디 갔지? 어? 약간 냄새가 나긴 났어. 어디로 갔을까요? 오리.
이제 바라 없어졌으면 도리지.
아, 여기서 이제 동덕 죽었다? 그러면 이제.
야, 너 미션 다 했어? 어, 미션이 없는 스텝인데, 이거 아마 봐도.
아, 저 아까, 아까부터 마이크 안 쓰셔가지고.
왜 안 끝나, 이거?
어? 어? 잠깐만, 이거 갔는데.
아니, 뭔, 뭔 소리야? 우리밖에 없는데? 어, 하, 미션 언제 끝나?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에, 그럴 줄 알았지.
오케이.
이거 동덕이만 계속 안 보이는데?
아, 수상해, 아주.
그러니까 동덕이 어디 갔어?
어? 뭐야?
이거 계속 누가 문을 닫는데, 누구지?
저기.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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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하셨죠?
어떻게?
어.
어?
아, 쌩.
아, 죽었다.
헤헤헤.
미션
예.
아, 맞네.
승!
와우.
왜 안 끝나나 했네.
저기 우리
아,
아니, 여러분.
사랑스러운 우리 자기를 죽인 사람 누구야?
여러분, 거의 두 명도 연인이 될 수 있다는 점
어?
아, 진짜?
어?
알아주십시오.
아, 진짜?
우리 사랑스러운 우리 자기를
아, 네.
어.
죽인 사람 누구야? 당장 나와. 야, 누구야?
여러분, 억울, 억울해 죽을 뻔했습니다.
딱대. 어, 나 우리 자기 얼굴도 못 봤는데 어, 죽고 나서 만나야 돼?
열심히 미안해. 열심히 미안해.
아, 진짜 웃기다.
어?
응.
야, 너 이리 와.
오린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
나 거위야, 거위. 우리 순박한 거위 커플 두 마리가 지금 죽었어요.
아.
진짜.